훈민한자 원리로 배우는 중학교한자자습서 상권 제이십삼 강 오 번 몸의 각부 일 얼굴과 관련자입니다. 먼저 옛날고 옛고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는 그림이 있습니다. 옛날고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열심 밑에 입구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그 모양 그대로 열심을 글자의 머리에 나타내고 그 밑에 말한다는 뜻을 나타내는 입구를 결합하여 옛날고 옛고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옛날고는 조상으로부터 십 대나 입에서 입으로 전해오는 것을 나타내어 일 옛날, 옛 또는 예라는 뜻이며 보기로 고금이 있고 옛날부터 지금까지 어떤 일이 이어지니 이 오래된다는 뜻이며 보기로 고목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옛날고, 옛고, 예고, 오래될 고입니다. 다음은 괴로울 고, 쓸 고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입에 쓴 약을 먹고 얼굴을 찡그리고 괴로워하는 그림이 있습니다. 괴로울 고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풀초 머리 밑에 옛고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그 모양 그대로 풀초 머리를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오래될 고의 뜻을 나타내는 옛날고 옛고를 결합하여 괴로울 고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괴로울 고는 쓴바귀 풀이 싹이 나서 자란 지 오래되면 맛이 더욱 이 쓰다는 뜻이며 보기로 고미가 있고 입에 쓴 것이 먹기에 일 괴롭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고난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괴로울 고 쓸 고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옛날고 옛고는 열심 밑에 입구를 결합해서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십 대나 조상으로부터서 입에서 입으로 전해온다는 뜻을 나타내어 옛날, 옛 또는 예라는 뜻입니다. 다음은 괴로울 고 쓸 고입니다. 괴로울 고 쓸 고는 풀초 머리 밑에 옛고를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쓴바귀 풀이 여기서는 오래될 고입니다. 싹이 나서 자란 지 오래되면 맛이 더욱 쓰다는 뜻이 되고 또 입에 쓴 것은 먹기에 괴롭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괴로울 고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살아갈 거입니다. 도우미 그리면 방 안에서 우리들이 밥을 먹고 잠을 자며 살아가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살아갈 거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몸시 밑에 옛날고 옛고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몸시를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오래된다는 뜻을 나타내는 옛날고를 결합하여 살아갈 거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살아갈 거는 일, 사람이 일상생활을 하고 잠자며 몸이 오랫동안 머물러 살아가는 것을 나타내어 일 살아간다는 뜻이며 보기로 거주가 있고 어떤 형편에서 살아가고 이 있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거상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살아갈 거 있을 거입니다.
다음은 굳을고입니다. 도음이 그리면은 벽돌로 쌓아 올린 매우 굳건한 담장의 그림이 있습니다. 굳을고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에워쌀 위 안에 옛날고 옛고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성벽의 뜻을 나타내는 에워쌀 위를 글자의 몸에 나타내고 그 안에 오래된다는 뜻을 나타내는 옛날고 옛고를 결합하여 굳을고 단단할 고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굳을고는 성벽이 기반이 다져지고 오래되어 굳건하듯이 일 굳는다 또 단단하다는 뜻이며 보기로 고수가 있고 처음부터 정해져 굳어진 것이 이, 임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고유가 있고 사람의 마음이 굳어진 것이 삼, 고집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고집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굳을고 단단할고 임이고 고집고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살아갈 거는 몸시 밑에 옛고 옛날고를 결합했는데 그 뜻은 오래될 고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일상생활을 하고 잠을 자며 몸이 오랫동안 머물러 살아간다는 뜻을 나타내서 살아갈 거입니다. 다음은 굳을고입니다. 굳을고는 에워쌀 위 몸 안에 오래된다는 뜻을 나타내는 옛고 옛날고를 결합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에워쌀 위는 성벽이나 담장이라는 뜻이 되고 옛고는 오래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성벽이나 담장이 오래되어 굳건하듯이 굳는다 또 단단하다는 뜻에서 굳을고 단단할 고입니다. 다음은 낱개 개수개입니다. 도음이 그리면은 하나 둘 셋 넷 하고 셀 수 있는 것을 그림으로 나타내었습니다. 낱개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사람인변에 굳을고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그 모양 그대로 사람인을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고유하다는 뜻을 나타내는 굳을고를 결합하여 낱개 개수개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낱개는 사람이 물건을 셀 때 자연수로 나타낼 수 있는 낱낱의 고유한 물건의 단위가 일, 낱 또는 개수라는 뜻이며 보기로 백 개가 있고 이 낱개와 동의자입니다. 동의자라는 말은 같은 뜻의 글자로 쓴다는 뜻입니다. 훈과 음은 낱개 개수개입니다. 다음은 연고고 죽을 고입니다. 도음이 그러면은 사람이 죽어서 영정을 모셔놓은 그림이 있습니다. 연고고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옛날고 옛고의 칠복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옛날의 뜻을 나타내는 옛고에 들추어낸다는 뜻을 나타내는 칠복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자원은 연고고는 지나간 옛날의 일을 툭툭 쳐서 사실을 들추어내어 그 까닭을 알아내는 것을 나타내어 일 연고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어, 고향이 있고 역사적인 사실과 연고가 있는 이 옛일 또 오래된다는 뜻이며 보기로 고사성어가 있고 저승과 연고를 맺으니 삼 죽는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고인이 있고 일부러 곧 연고가 있어서 모른 채 하는 것을 나타내어 사 짐짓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고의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연고고 옛일고 오래될고 죽을고 짐짓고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낫개는 사람인변에 구들고를 결합해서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수를 하나 둘 셋 넷 하고 셀 때 그 자연수로 나타낼 수 있는 고유한 단위가 이 개라는 뜻을 나타내서 낫개 또 개수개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연고고입니다. 연고고는 옛, 옛날의 뜻을 나타내는 옛고에 칠복을 결합해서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지나간 옛 일을 칠복 툭툭 쳐서 그 까닭을 알아낸다는 뜻을 나타내서 연고고가 되었고 또 저승과 연고를 맺으니 죽는다는 뜻에서 죽을 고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호인호, 만주족호, 또 멱줄띠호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나이 먹은 소의 목 밑에 우글쭈글하게 늘어진 살이 있습니다. 이 살을 멱줄띠라고 합니다. 호인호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옛고변의 몸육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오래될 고의 뜻을 나타내는 옛고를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몸육이 달을 모양으로 변형한 곧 육달호를 결합하여 호인호, 만주족호, 멱줄띠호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호인호는 나이 먹은 소의 목 밑에 우글쭈글하게 늘어진 살의 이름이 이 멱줄띠라는 뜻이며 보기로 호구가 있고 중국의 북부나 서역에 사는 종족의 이름으로 써서 일 호인 또는 만주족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호인이 있고 멱줄띠가 왜 저렇게 생겼을까 의문을 갖는다는 뜻의 부사로 쓰여 삼 어찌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호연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호인호, 만주족호, 멱줄띠호, 어찌호입니다. 다음은 호수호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크고 넓은 호수가 있는데 이 호수의 가장자리가 이 구불구불하게 이렇게 생긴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호수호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물수변에 멱줄띠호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물수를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소의 멱줄띠의 뜻을 나타내는 호인호를 결합했는데 그 뜻은 소의 멱줄, 멱줄띠처럼 구불구불하다는 뜻입니다.
자원은 호수호는 호수의 구불구불한 가장자리의 생김새가 우글쭈글한 소의 멱두, 멱줄띠처럼 생긴 것을 나타내어 일 호수 또 큰 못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호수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호수호, 큰 못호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에, 호인호, 멱줄띠호는 옛고의 몸육을 변형한 육달호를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옛고는 오래될 고이고 몸육은 소의 그 목 밑에 우글쭈글하게 생긴 그 멱줄띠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그 멱줄띠를 나타내는 멱줄띠호이고, 또 중국의 서쪽이나 북방에 사는 민족의 이름으로 써서 호인호, 만주족 호입니다. 다음은 호수호입니다. 호수호는 물수변의 멱줄띠호를 결합해서 나타냈습니다. 여기서 물수는 그 호수의 가장자리라는 뜻이 되고, 어, 멱줄띠호는 그 가장자리가 소의 멱줄띠처럼 구불구불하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호수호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다만지 뿐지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사람이 말을 할 때 입김이 퍼져나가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다만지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입구 밑에 여덟 팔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말한다는 뜻을 나타내는 입구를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흩어진다는 뜻을 나타내는 여덟 팔을 결합하여 다만지 뿐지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다만지는 사람이 말하는 소리가 흩어져 나와 일단 그치는 것을 나타내는 부사로 쓰여 일다만, 또 어조사로 쓰여 뭐뭐뿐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단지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다만지 뿐지입니다. 다음은 삼태성태 기를 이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삼태성의 그림이 있습니다. 삼태성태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태아를 상형한 예, 부분 글자를 글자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입구를 결합하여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이 태아를 상형한 부분 글자가 부분 글자로 쓰이는 사사로울 사의 글자 모양으로 변형하였는데 그 뜻은 태아의 상형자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입구를 결합하여 삼태성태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삼태성태 길을 이는 오랫동안 아기가 생기기를 기다리던 부인이 배 안에서 태아의 움직임을 느끼고 입을 벌려 빙긋이 웃으며 아기를 삼 기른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이고, 아기는 삼태성의 점지를 받아 곧 삼신 할머니가 점지를 하여 주어서 태어난다고 믿었으므로 일 삼태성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삼태성이 있고, 삼태성처럼 지위가 높은 벼슬아치가 이 태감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태감이 있고, 태감이 자기를 가리켜 사 나라고 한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이덕이 있습니다. 군과 음은 삼태성태, 태감태, 기를 이, 나 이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다만지는 입구 밑에 여덟 팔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입구는 말하는 소리가 여덟 팔을 흩어져 나와서 멈, 일단 멈춘다는 뜻을 나타내는 것을 부사로 쓰여서 다만이 되고, 또 어조사로 쓰여 뿐의 뜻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삼태성태 기를 이입니다. 삼태성태 기를 이는 이 부분 글자로 쓰이는 사사로울사 모양은 태아의 상형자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입구는 이 엄마가 배 안에서 태아의 움직임을 느끼고 입을 빙그레 웃으면서 배 안에서 아기를 기른다는 뜻을 나타내서 기를 이인데, 아기를 기르는 것은 삼태성에서 삼신 할머니가 점지하여 주어서 태어난다고 믿었으므로 삼태성태가 되었습니다.